영상 편집 키보드 단축키 설정 값은 자료실에서 다운로드할 수 있습니다. 키보드 단축키 설정은 사용자의 작업 효율을 높여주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특히 영상 편집 작업을 할 때 키보드 단축키를 적절히 사용하면 작업 속도와 편의성을 크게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IAMNPS-PBT 키보드의 단축키 설정값 다운로드 및 설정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IAMNPS-PBT 키보드의 설정값은 공식 홈페이지인 pframes.com에서 쉽게 다운로드 받을 수 있습니다. 홈페이지 내 고객센터 섹션으로 이동한 후 자료실을 찾아보세요. 여기서 해당 다운로드 파일을 찾을 수 있습니다. 또한 영상 편집 프로그램별로 최적화된 환경 설정에 대한 자세한 설명은 제공된 매뉴얼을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매뉴얼은 사용자가 원하는 영상 편집 프로그램에 맞춰 키보드의 기능을 최대한 활용할 수 있도록 비교표도 제공됩니다. 이렇게 간단한 단계를 통해 키보드 단축키를 설정하면 영상 편집 작업의 효율성을 크게 향상시킬 수 있습니다. 사용자 맞춤형 키보드 설정을 통해 작업 속도를 높이고 보다 쾌적한 작업 환경을 경험해보세요. 영상 편집 키보드, 완벽한 프로그램 호환성. 영상 편집은 창의력과 기술이 융합되는 예술입니다. 그리고 이 예술을 완성시키는 데 있어 중요한 도구 중 하나가 바로 편집 소프트웨어입니다. 프리미어 프로, 아비드, 에디우스, 파이널 컷 프로 등 다양한 영상 편집 프로그램들은 각기 다른 기능과 인터페이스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다양성 속에서 영상 편집자들은 자신에게 가장 적합한 도구를 선택해야 합니다. 하지만 이직이나 새로운 작업 환경으로의 변화로 새로운 학습을 요구받기도 합니다. 여기서 IAMNPS-PBT 키보드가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 키보드는 다양한 영상 편집 프로그램과의 완벽한 호환성을 자랑합니다. 키보드는 사용자가 어떤 프로그램을 사용하든 간에 효율적이고 직관적인 작업 흐름을 제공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이는 영상 편집자가 새로운 환경에 빠르게 적응하고 작업의 연속성을 유지할 수 있게 해줍니다. 새로운 프로그램을 배우는 데 드는 시간과 노력을 줄이면서도 작업의 효율성과 창의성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IAMNPS-PBT 키보드는 단순한 입력 도구가 아니라 창작의 동반자로서 영상 편집의 경험을 새롭게 할 것입니다.